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놀면 뭐하니 부부입니다. 오늘은 목포 해상 케이블카를 타고 건너오니까 고하도라는 섬이 있어서 고하도 해안 산책로를 한번 걸어보려 합니다. 자, 저와 함께 출발하시죠. 이렇게 고하도 산책로 가는 길이라고 이렇게 표지판이 있고, 여기 보면은 참 제목이 좋습니다. 150세 힐링 건강 계단. 150계단을 나무로다가 만들어 가지고 제목을 붙여 놓은 것 같습니다. 재밌지 않습니까? 계단 하나하나 오를 때마다 <laughs> 1세, 2세, 3세, 5세, 뭐 12세 요렇게 해가지고 이 계단을 다 오르면 150세를 산다고 합니다. 드디어 150세 계단에 다 올라왔습니다. 가슴 떨릴 때 떠나십시오. 정말이지 다리 떨리면 못 갑니다. 여러분.
오.
이렇게 포토존도 존재합니다.
켜켜이 쌓인 섬을 달에서 잠시 긴 숨을 놓는다. 하늘 향해 부르는 노래 사랑으로 메아리 되어 긴 여정에서 머물다 돌아온 몸이 되어 피어난다. 이렇게.
여러분, 여기가 용머리, 용의 비상이라는 제목으로다가 풍수지리적으로 지형이 용을 닮아서 용섬이라 불리기도 하는 고하도 목포의 희망을 담아 하늘에 오르다는 용머리 포토존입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놀면 뭐하니 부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